내가 좋아하는 그 상담자 알지? 내 오빠 나의 오빠 그 있잖아 그리고 갑자기 듣고 있는데 버스에서 이제 이어폰 걷고 듣고 있는데 갑자기 내 앞에 앞에 있던 아저씨가 나한테 소리를 기는거야 내가 이거 꺾고 있어가지고 아저씨가 나한테 뭐라고 말했는지 정확히 알지 아저씨가 인사를 턱쓰면서 나한테 뭐라고 하는거 없었니 버스는 분이 오셔서 다 나를 쳐다보는거야 Thank you. 너무 맛있어, 어때? 맛있어.